안녕하세요, 수스 여러분. 연수맘이에요. 우리 연수는 요즘도 열심히 치료를 받고 있답니다. 오늘은 오전에 작업치료 다녀왔고 지금은 물리치료를 받고 있어요. 사실 제가 자랑할 게 있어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짜잔! 우리 연수 이제 너무 잘 걷지 않아요? 진짜 몇 달 전만 해도 상태 너무 안 좋고 치료도 안 받으려고 해서 연수도 저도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았는데 너무 잘 됐죠? 여러분도 열심히 재활하다 보면 점점 좋아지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이 힘내기로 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시험을 왜 이렇게 오래 쳐요?
네?
어? 지금 5시간째인데?
죄송해요. 다 돼가요? 잠시만요.
어, 배고파.
죄송해요. 다 했다. 오! 끝났어, 끝났어. 교수님, 이제 다 했어요. 드디어.
고생했어요.
죄송해요.
5시간 동안 디스크 걸리겠다, 진짜.
죄송합니다.
어, 동반다 고생 많았고.
네.
술 먹으러 갈 거지?
당연하죠.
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네.
방학 잘 보내고.
네.
응, 건강하게 다음 학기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20, 22, side coming back.
안녕하세요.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장연수예요.
아, 저는 오늘부터 물리치료를 맡게 된 물리치료사 정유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부터 저랑 치료할 건데 치료 잘해서 저희 몸 좋아져서 나가도록 해요. 저랑 치료하셔서 건강해진 모습으로 퇴원해야죠. 저랑 같이 치료 한번 해봐요.
싫어요.
연수야, 치료를 빨리 받아야 퇴원을 하지.
어머니, 제가 환자분이랑 잠깐 얘기 좀 나눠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차트 보니까 물리치료과 학생이던데 본인이 건강해야 나중에 퇴원해서 치료사 됐을 때 환자 잘 돌보고 케어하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저랑 오늘부터 해서 열심히 재활하는 걸로 할게요.
알겠어요.
Standing position observation입니다. Head forward position, neck upper cervical hyperextension protraction, right shoulder elevation, scapula upward rotation, left shoulder depression protraction, right elbow extension, left elbow flexion, trunk flexion, nipple level symmetric, right pelvic depression, left pelvic elevation, left hip external rotation, abduction, left foot forward position.
보행 분석입니다. Initial contact, ankle dorsiflexion decrease로 인한 loss of heel strike, loading response, TA muscle eccentric contraction decrease로 인한 foot slap 발생, mid stance, hip, knee, ankle malalignment, complete non-weight bearing, terminal stance, knee flexion inhibition과 heel off 발생. Pre-swing, hip, knee flexion decrease와 hip hiking, initial swing, loss of pelvic rotation, ankle dorsiflexion decrease로 인한 loss of toe off, mid swing과 terminal swing, hip flexion, knee extension, ankle dorsiflexion decrease. 또한 arm swing decrease, reciprocal trunk rotation decrease와 전체적인 single limb support decrease, double limb support increase와 circumduction gait 패턴을 observation 하였습니다. Main problem은 불안정한 몸통에 의한 마비측 다리의 비체중 지지와 골반의 움직임 감소입니다. Short-term goal은 몸통의 안정성 증가와 상지의 분리된 움직임을 만들고 보행 패턴 개선을 위한 체중 지지의 증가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Long-term goal은 DROM 증가로 인해 step length의 증가가 목표입니다.
제가 뒤에서 무릎으로 받치고 있을 테니까 정렬 유지하면서 제 무릎으로 한번 기대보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 힘 주면서 앞으로 체중 이동해 볼게요. 이동 한번 해보세요. 지금 거울 보시면 또 정렬이 이렇게 무너져 있잖아요. 어깨 높이 맞추고 골반도 맞춰주고 이 정렬 유지하면서 앞에 있는 색깔 오른손으로 터치해 볼게요. 자, 밑에 있는 빨간색 터치 한번 해보세요. 네. 아래 있는 파란색 터치 한번 해볼게요. 가실 때 왼쪽에 힘 주면서 네. 이번에는 왼손으로 아래 있는 파란색 한번 터치해 볼게요. 터치해 보세요. 터치. 안에 있는 빨간색 한번 터치해 볼게요. 지금 마비 측 팔은 뻗기가 잘 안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 어깨 먼저 내려주고 뻗고. 자, 이 느낌 기억하시면서 한번 가볼게요. 자, 뻗어주시고 뻗고. 그렇죠. 이번에 손가락 움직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끝까지 펴주고 굽히고 펴주고 굽히고 손목도 이렇게 움직여주고 이번에는 몸통 돌리실 건데 오른쪽 손으로 마비측 팔 받치시고 오른쪽으로 먼저 돌면서 제 손 한번 터치해 볼게요. 자, 돌아보세요. 끝까지. 네. 이번에는 왼손 한번 터치해 볼게요. 네, 좋아요. 오른손 한번 터치해 볼게요. 자, 더 돌리세요. 더 끝까지. 네. 오른쪽 터치해 볼게요. 네. 이번에 골반 움직임 만들어 볼 건데 무릎 90도로 한번 접어 볼게요. 자, 이 상태 유지해서 골반을 바닥에 붙인다 생각하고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네, 그렇죠. 이번엔 앞으로, 뒤로, 배꼽을 땅에 붙여보세요. 이 상태로 엉덩이 한번 들어볼 건데 마비측은 제가 무릎으로 지금 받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올려보실게요. 올려보세요. 네, 좋아요. 내리시고 한 번 더 올려보실게요. 내리고 이번에 혼자 한번 해보실게요. 네, 이 상태로 잠깐 유지할게요. 자, 내리시고 오른쪽이랑 똑같이 왼쪽도 한번 무릎 펴볼게요. 자, 펴보세요. 그렇죠. 다리에 힘 들어오시죠?
네.
굽히시고 한 번 더 펴볼게요. 필 때 다리에 힘 들어오는 거 집중해보세요. 굽히시고 자, 몸통 유지하면서 이거 잠깐 앞으로 당겨볼게요, 발. 자, 이 상태에서 발을 끌고 가보세요. 그렇죠. 여기에 힘 들어오는 거 느껴지세요?
네.
네. 자, 천천히 버티면서 당겨가보세요. 고무줄 당기면서. 그렇죠. 자, 다시 오시고 당겨보세요. 그렇죠. 저희 아까 누워서 했던 거 똑같이 짐볼 위에서 한번 해볼게요. 골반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그렇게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골반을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뒤로 갔다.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골반을 위아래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오른쪽 먼저 아래로 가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저 왼쪽. 이때 여기 체중 실어 볼게요. 오른쪽 갔다가 왼쪽 체중 실어 보세요. 그렇죠.
상체 정렬 유지하시면서 앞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쭉 다리에 힘 들어오는 거 느껴지시죠?
네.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어나 볼게요. 일어나 보세요. 그렇죠. 자, 앉으시고, 자, 앞으로 이동하면서 체중 이동. 자, 이 상태에서 일어나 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번에 한쪽으로 체중 실어 볼 건데요. 손 제 어깨에 올리시고, 자, 오른쪽 먼저 가볼게요. 체중 완전 실어주고 반대쪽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갈게요. 왼쪽. 자, 이번엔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네, 뒤로, 앞으로, 뒤로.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 들고 버텨볼게요. 제 손 잡으시고, 자, 왼쪽 다리 들고 오른쪽으로 한번 버텨보세요. 그렇죠. 내리시고, 이번엔 오른쪽 다리 들어볼게요. 내리시고, 한 번 더 해보세요. 내리시고, 오른쪽 들고, 내리시고. 제가 번호를 말하면 체중 이동했다가 돌아올게요. 왼쪽부터 가볼게요. 2번, 8번. 이번엔 오른발로 2번 가볼게요. 4번. 다리 한번 틀어보시겠어요? 뒤꿈치 먼저 닫고, 자, 체중 이동. 여기서 엉덩이랑 무릎 굽히면서 뒤꿈치 먼저 닫고 걸어보실 건데, 엉덩이랑 무릎 굽히면서 발등 당기고 뒤꿈치 먼저 닿아볼게요. 네, 한번 걸어보실게요. 엉덩이랑 무릎 굽히면서 발등 당기고 뒤꿈치. 자, 엉덩이랑 무릎 굽히면서 발등 당기고 뒤꿈치. 네. 발바닥 스티커 보면서 따라 걸어볼게요. 걸으실 때 발바닥에서 올라오는 감각 느끼면서, 자, 집중하면서 한번 걸어보세요.
외로운 날들이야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